떠나올 때 보니 어머니의 얼굴이 몹시 안 됐더구나. 늘 잊지 말고 음식 대접과 약시중을 잘 해드려라. 학문은 가장 중요한 내용인 효와 제로서 그 근본을 삼고 예와 악으로 풍요로워지며 정치와 형벌로서 어려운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병법이나 농악으로 이익을 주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한 집안의 아들로서 잘 처신하는 방법은 오직 독서 한 가지밖에 없다. 독서를 하려면 먼저 근본인 효제를 알아야 하며 반드시 효제를 실천해야 한다. 부모 형제의 야박한 사람은 가까이 해서도 안 되고 믿을 수도 없다. 비록 충성스럽게 온 정성을 다하여 나를 섬겨주더라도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이 곳은 어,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어, 전라남도 강진으로 유배당했을 때 기거했던 다산 초당을 재현해 놓은 공간입니다. 뭐 잘 알다시피 초당이면 당연히 초가집이어야 하는데 기와집으로 돼 있는 것, 뭐 현장에서 보신 분 계십니까? 나중에 복원하면서 원래 상태로 복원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초당을 기와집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어찌됐든 뭐 다산 초당은 초당이니까 혹시 다산 정약용 선생님에 대해서 알고 있거나 뭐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공부한 거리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까? 뭐 간단해도 관계없습니다. 다산 정약용 하면 목민심서 저술이 나오른다. 목민 간에 해야 할 일들, 어찌 보면 리더십, 어떻게 하는 것이 리더의 바른 자세인가, 목민심서가 떠오른다. 그렇다면 목민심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을 오늘 이 주제와 연관해서 혹시 찾아본다면은 목민 간에 솔선수범이 있다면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오늘 주제와 혹 연관을 시킨다면 그래도 효경에서도 강조했다시피 목민관이, 지도자가 효를 실천한다면 함께 있는 주변 관리라든지 백성들에게 효가 귀감이 돼서 그 사회가 바로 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각도에서 본다면 목민심서의 저변에 깔려있는 게 효다라고 하는 것도 크게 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지도자의 통치 철학, 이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통치의 정신적 기반이 있다면 그래도 사랑과 공경의 정신, 효가 아니겠나라고 한다면은 나중에 목민심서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은 그 각도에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어, 재미난 연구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다산 정약용에 대해서 또 뭐 나름대로 떠오르는 게 있습니까?
조선시대의 실학자.
실학자, 실학 집대성했다라고 하는 건 바로 뭐 조금 전 이야기도 목민관의 도리로 중요합니다만 실학도 그렇기 때문에 효와 연관해서 어, 나름대로 정리한다면 조금 전에 어, 신체발부 수지무 불감해상 효지 시하라, 이것은 경전의 기본 내용입니다. 하지만 관행 속에서는 손가락을 잘랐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학생들이 보았을 때 관행 속의 내용이 실학자의 입장에서는 더 소중했겠습니까? 아니면은 실증사학의 기본인 경전이라든지 문헌을 중심으로 해서 효행을 더 강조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넌센스 퀴즈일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저 손가락 자르고 허벅지 살 벤 그러한 효행자들을 긍정적으로 보았겠습니까? 아니면 뭔가 비판적으로 보았겠습니까? 오십 퍼센트 정답 확률은 부정적으로 봅니다. 비판적으로 봅니다. 문헌 고증을 통한 실학사상가들의 기본 노선이 분명히 문헌에서는 신체 보존을 효라고 했는데 관행 속에서 현실 속에서 효자들은 손가락을 잘랐습니다. 거기에 본격적으로 이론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다산 정약용 선생님. 그래서 우리가 전시간 돌아보면서 조금 전에 손가락 자른 효행자들을 오히려 불효라고 명명하면서 해서는 안 될 어쩌면 현대적 효의 기본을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보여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여유당 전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세 가지 키워드를 저 나름대로 정리한다면 효, 제, 자입니다. 세 글자. 효는 자녀가 부모에 대한 공경, 효도. 제는 수평정, 형제 간의 사랑, 공경. 자는 무엇입니까? 사랑은 누가 하는 겁니까? 밑에서 부모님 사랑하는 거 틀리지 않습니다만 우리 전통 개념 속에서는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 자애하는 것, 고로 효제자라고 하는 것은 효는 밑에서 위로 하는 것, 제는 수평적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는 것, 자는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 고로 그 옛날 조선시대 우리의 자랑스러운 다산 정약용 선생님은 효의 현대적 개념을 이미 정리해서 우리에게 발표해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훌륭한 사상가가 우리에게 이미 현대적 효의 의미를 설명을 했습니다만 여전히 효하면은 밑에서 위로 하는 일방적, 수직적 효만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효를 부담스럽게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효문화진흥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효가 어떠한 것이며 그 효의 현대성이 과연 오늘날 하늘에서 떨어진 것인가, 아니면 서양학자들이, 미래학자들이 우리에게 제시한 것인가, 아니면 우리 전통 속에서 이미 있었는데 우리가 관심을 덜 기울여서 몰랐던 것인가, 분명하게 근거를 찾아서 밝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다 소중합니다. 현대 서양 철학자들의 현대적 비전 제시, 그것도 우리에게 중요합니다만 전통 속에서 우리 사상가들이 오늘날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찾아내는 것도 연구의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그런 것을 나름대로 빛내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계신 것은 그림으로 보는 조선시대 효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림으로 효를 표현한 데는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이걸 저는 역사 속에서 세종실록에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어 일단 설명을 하고 이 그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 시절 경상남도 진주 땅에 김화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 있어서는 안 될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폐륜 범죄가 벌어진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때려 죽이는 사건입니다. 폐륜 범죄는 중앙에 보고하게 돼 있고, 경연석상에서 세종대왕이 그 보고를 듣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 조선은 아시다시피 유교사회 아니겠습니까? 유교의 핵심 강령은 오륜입니다. 오륜의 가장 중요한 것 부자유친 아니겠습니까? 부모 자녀 관계를 그렇게 강조한 조선사회, 유교사회에 자녀가 부모를 죽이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세종대왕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 세종실록에 낯빛이 변했다라고 할 정도로 여하튼 충격적인 사건이었었습니다. 그때 세종대왕은 신하들에게 어찌하면 좋겠는가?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는가? 신하들과 토론합니다.
가르쳐야겠다. 효교육해야겠다. 자녀가 부모를 어떻게 하는 게 바른 도리인지 교육시켜야겠다. 근데 알다시피 조선에 통용되던 글자는 한글입니까? 한자입니까? 한자기 때문에 교육하는데 한자를 모르고서는 교육시킬 수가 없습니다. 일반인들이 한자를 접하는 것은 너무나도 먼 방식입니다. 하지만 글자는 몰라도 무엇은 알 수 있습니까? 그림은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종대왕 시절에 청소년 효교육, 또 글자를 모르는 일반 백성들을 위해서 그림책을 그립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용 그림책, 그 가운데 있어서는 특별히 세 가지. 부모 자녀 관계, 주로 자녀가 부모에 대한 도리가 되겠죠. 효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주된 것은 아내가 남편에게 어떻게 하는 바른 도리인지, 당시는 가부장 사회이니까 남편의 도리보다 오히려 부인의 도리를 강조했을 겁니다. 이걸 한 글자로 이야기하면 좀 이따가 열려도 보겠습니다만은 열, 부자관계 속에서는 효, 부부관계 속에서는 열, 마지막 하나 삼강을 이야기합니다. 신하는 군주에게, 왕에게 어떻게 하는 게 바른 도리인지 충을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효, 열, 충, 충, 효, 열 세 가지를 특별히 강조한 것을 우리는 삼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강윤리라고 합니다. 요 세 가지 인간관계의 올바른 도리를 이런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이게 세종대왕 때 만든 세 가지 인간 관계 속에서 나온 윤리, 이걸 삼강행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귀감이 되었던 효행자, 열녀, 충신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서 전국 교육기관에 반포를 합니다. 배포를 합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효교육을 시킵니다. 이게 바로 조선 청소년 효교육용 삼강행실도가 편찬되게 된 배경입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무엇이 그걸 만든 겁니까? 폐륜 범죄가 충격적인 사건으로 받아지면서 청소년들을 어떻게 해서든 교육시켜야겠다, 바른 인성 갖도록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림으로 만든 효교육용 교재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이어져 오면서 또 조선 역사 속에서 가장 큰 효자를 이야기한다면 우리 세 학생 가운데 그래도 큰 효자를 굳이 꼽는다면 뭐 누가 머릿속에 떠오릅니까? 아버지에 대한 그 효성심이 결국은 수도까지도 서울까지도 옮기려고 하면서 수원에 성곽도 구축했던, 화성을 구축했던 사람이 정조 아니겠습니까? 정조 때 삼강행실도의 주요 내용을 이어가면서 좀 더 확대된 나아간 그러한 효 관련, 인성 관련, 인간관계 윤리책을 그림으로 만듭니다. 이게 그 유명한 오륜행실도입니다. 오륜행실도 가운데 특별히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내용과 연관되는 두 내용만 이야기하고 또 다음 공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 장면, 부모님이 절체절명의 순간 누워 있습니다. 효자는 어떻게 해야만 효자 소리를 듣겠습니까? 그 옛날 관행처럼 내려오던 부모님을 살리기 위해서 마지막 수단을 강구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손가락을 자르는데 부모 앞에서 자릅니까? 부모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릅니까? 이게 바로 부모에 대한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손가락을 자른다면 부모님 옆에서 잘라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부모님이 알게 하는 겁니까? 모르게 하는 겁니까? 이것이 또 하나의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분명한 것은 효경에서는 손가락 자르는 것은 불효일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여유당전서에서 이야기한 것도 불효라고 이야기합니다. 경계해야 할 것으로 이야기합니다만 막상 효자들이 손가락 자르는 모습을 오륜행실도에 보인 것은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몰래, 고로 여기에서 보이는 것은 보이기 위한 겁니까? 마음이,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지극하다라는 것, 그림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이는 데서 했다면 이것은 보이는 효행이 되겠죠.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부모님 살려보겠다라는 그 마음이 부모님이 마지막 가시면서 이 모습을 본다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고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것을 실천했다라는 것은 행위, 보이는 행위가 아니라 하늘을 찌르는 효심을 여기에서 우리가 높이 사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효를 실천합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마는 할고단지 신체 훼손을 통한 효는 행위 자체에 대한 여러 왈가왈부가 있습니다만 마음만은 그 누구도 따라가지 못한 엄청난 효행이었다라고 저는 정리하고 싶습니다. 물론 그것을 그대로 긍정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오늘날 문제가 많습니다. 고로 옛날 효행자의 모습 속에서 숨어서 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마음을 헤아리자라는 차원에서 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어찌됐든 저렇게 해서 부모님을 살려보려고 애를 썼습니다만 부모님 돌아가셨습니다. 다음 기다리고 있는 효자의 기본 덕목은 시묘살이입니다. 여기서 넌센스 퀴즈 하나 드릴까요? 삼 년 시묘살이 삼 년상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삼 년 시묘살이의 삼 년이란 보기를 드립니다. 뭐 오늘날 그 이 원력 체계로, 달력 체계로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이 맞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 맞습니까?
맞다 틀리다 좀 단정적이긴 합니다만 넌센스 퀴즈입니다. 삼 년상의 의미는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 아니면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어느 게 맞습니까? 어느 게 한국적 계산법입니까? 일 번, 이 번.
저는 일 번.
일 번. 만땅 삼 년. 이 번 없으십니까?
저는 이 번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한국적 나이 계산법은 일 년 후에 한 살입니까? 나면서 한 살입니까? 시작이 일 년이에요. 그럼 삼 년상은 삼 년 만땅 채운 걸 삼 년상이라고 하겠습니까? 삼 년 되는 첫 해, 첫날이 삼 년이 되겠습니까? 이게 셈법입니다. 삼 년상 많이 줄여줬습니까? 이 년하고 다음 날부터 삼 년이에요. 그리고 그건 누구 선택입니까? 내 선택이야. 삼 년상 치르면서 이 년하고 첫날부터 삼 년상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건 알아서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 삼 년을 다 채우는 것도 삼 년이죠. 하지만 하루만 지나도 일 년. 참 그런 데 있어서 우리 시스템법이 좀 더 과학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 게, 태아의, 태아입니까 뭡니까? 임신 중에 십 개월도 이걸 생명으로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일 년으로 환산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우리는 생명을 존중하는 민족, 그것이 생활 속에 그대로 보이는 것이 햇수계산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물론 삼 년상 이야기하면서 여담으로 이야기했습니다만, 여기 효자가 어머니 돌아가시자 삼 년상 치르려고 이렇게 묘막 치고 묘막 세우고 삼 년상 치릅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삼, 오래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여건이 허락되지 않아서 삼 년상을 치르지 못합니다. 얼마나 아버지에게 미안했던지 이 효자는 결심합니다. 어머니 삼 년상 마치고 소급해서 아버지 삼 년상 추가로 지내겠다라는 결심을 합니다. 육 년상 결심했다면 누가 속 터질 일입니까? 아내가 얼마나 속 터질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내가 처갓집 식구들 동원해서, 친정집 식구들 동원해서 그 묘막을 불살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처갓집 식구들이 와서 이 사람아 정신 차리고 집으로 돌아가자. 그럼 이 사람 아내와 처갓집 이야기 듣고 돌아갔겠습니까? 고집스럽게 육 년, 육 년상 치렀겠습니까? 고집스럽게 육 년상 치르고 오륜행실도에 실린 장본입니다. 육 년상 치렀. 그렇다면 누가 보상해 줬겠습니까? 정부에서.
이 사람에게 자랑스러운 효자상을 베풉니다. 실록에 실리고 오륜행실도 전국의 교육기관에 배포된 교과서의 신문인물입니다. 육 년상 치르고. 근데 왕조실록을 쭉 보다 보면은 구 년상 기록도 있습니다. 물론 여건이 안 맞아서 팔 년상 기록도 있습니다. 어떠할 때 구 년상까지 가겠습니까? 혹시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어르신이 한 분을 더 얻으셨어요. 누구를 얻었겠습니까? 부인을 하나 더 얻으셨어요. 그러면 새로운 어머니는 어머니입니까? 어머니가 아닙니까? 당연히 어머니니까 그분에게도 삼 년상을 치러야죠. 그 실록에 구 년상도 심심치 않게 나와요. 그렇다면 이분들은 넌센스 퀴즈입니다. 역시 효입니까? 불효입니까? 돌봐야 할 가족은 가장이 나가서 삼 년, 육 년, 구 년상을 치렀다면 효입니까? 불효입니까? 불효 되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걸 효로 이야기합니다만 자칫 잘못하면 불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삼 년상 치르면서 출퇴근 시묘살이였겠습니까? 아니면 이 묘막살이 하면서 아예 여기 기거하는 것이 되겠습니까? 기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족들 그 옛날 농사를 지으면 삼 년 먹습니까? 일 년 간신히 먹습니까? 일 년 간신히. 오뉴월 보릿고개가 있던 시절 일 년도 제대로 못 먹습니다. 근데 가장이 가정 돌보지 않고 이렇게 해서 삼 년상 치른다. 일 년도 아니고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이렇게 효의 또 하나의 대단히 중요한 요소였던 삼 년상도 할고단지가 불효였던 것처럼 이것도 불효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 년상을 강조했던 공자에게 이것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한 제자가 있습니다. 선생님, 삼 년상 너무 가혹합니다. 삼 년상 제대로 치르다가는 선생님이 평소에 그렇게 강조하시던 예약 질서가 무너집니다. 예약이 뭔지 아시죠? 공자의 핵심 사상을 예약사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효도 포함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효가 무너질 수도 있다. 사회 질서가 무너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 보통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면 일 년 간신히 짓고 먹고 사는데 삼 년 너무 가혹합니다. 공자가 그 질문을 듣고 어쩌면 합리적 질문 아니겠습니까? 공자가 그 옛날 제자에게 이러한 반론을 듣고 마음이 편했겠습니까? 무거웠겠습니까? 얼마나 불경스럽게 느껴졌겠습니까? 그때 공자가 그 제자에게 그럼 너는 몇 년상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느냐? 그때 그 제자가 선생님, 일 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선생님은 넌 그게 마음 편하거들랑 그렇게 하거라.
멋쩍어진 제자가 그 자리에 물러나왔습니다. 무거운 마음을 갖고 선생님이 방 안에 들어와서 다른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전 그 제자를 언급하면서 재여에게도 재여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계시겠지라고 하면서 다른 제자들에게 효의 삼 년상의 의미를 다시 설명합니다. 인간은 누구나가 부모 슬하에 태어나서 삼 년 동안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 모든 것을 부모님이 대신해 주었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갈아주고 닦아주고. 여하튼 내가 혼자서 그 일을 할 수 없을 때 모든 것을 대신해 주셨던 부모님의 은혜가 삼 년의 은혜다. 고로 삼 년상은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이다. 감사의 표현이다. 그렇다면 삼 년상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삼 년이라는 숫자에 있겠습니까? 아니면 은혜에 대한 감사, 보답이 되겠습니까? 보답, 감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삼 년 형식화된 삼 년 채우는 쪽으로 갑니다. 내용 떠난 형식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고로 삼 년상은 역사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형식만 남고 내용이 사라졌기 때문에 감사 사라진 삼 년상은 무의미해진 것이죠. 여하튼 삼 년상 때문에 주변에 회자되고 있는 내용들은 실록이 아닌 일반 문집에도 많이 나와 있는 것, 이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